오늘은 구독자 한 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정작 마음은 늘 허전하다는 그분의 고백이 참 깊게 다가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한 사람의 경험이지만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도 겹쳐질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혹시 같은 마음을 겪고 계신 분들께 작은 위로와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현은 올해로 62, 평생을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은퇴한 지 벌써 5년이 흘렀다. 교사로서의 삶은 늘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그 속에서 보람을 느끼며 버틸 수 있었다. 그러나 은퇴 후의 일상은 전혀 달랐다. 하루 종일 정해진 일정도 없고 아침에 눈을 떠도 자신을 필요로 하는 목소리가 사라진 듯한 고요함이 방 안에 가득했다. 남편은 퇴직 후 동네 친구들과 당구나 등산을 다니며 바쁘게 지냈고 두 아들은 직장을 찾아 각자 서울과 부산에서 살고 있었다. 명절이 다가오면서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일 거라는 생각에 서현의 가슴은 설렘과 피곤함이 동시에 뒤섞였다. 준비할 게 많았고 손이 많이 가는 일이었지만 그래도 자식들이 찾아온다니 기운을 내고 싶었다. 그렇게 며칠 전부터 시장을 오가며 장을 보고 부엌에서 전을 부치고 국을 끓이며 손목이 저려올 정도로 분주히 움직였다. 드디어 명절 아침이 밝았다. 집안에는 오랜만에 사람 사는 듯한 소란스러운 웃음소리가 가득했지만 정작 서현의 마음속은 묘하게도 공허했다. 상차림을 하면서 이번엔 아이들이 뭐라고 말해줄까, 남편은 어떤 표정을 지을까 기대했지만 돌아오는 건 무심한 반응뿐이었다. 아이들은 오랜만에 모였다는 기쁨보다 각자 휴대폰을 들여다보느라 바빴고 남편은 신문을 펴든 채 그저 응, 준비 잘했네라는 짧은 말 한마디를 건넸다. 그 말이 고마워야 하는데 오히려 가슴이 싸늘해졌다. 서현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음식을 내놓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텅 빈 바람이 지나가는 듯한 서늘함이 스며들었다.
분명 집안은 웃음과 이야기로 가득했는데 이상하게도 자신은 그 자리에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가족의 중심이 되어 음식을 차리고 자리를 마련했음에도 서현의 존재는 투명한 그림자처럼 가볍게 지나가는 것 같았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왜 이렇게 허전하지? 오랜만에 아이들도 왔는데 왜 마음은 더 공허해지는 걸까?
그 질문은 대답 없는 메아리처럼 가슴 속에 맴돌았다. 순간 서현은 자신이 준비한 상 위의 음식들을 바라보다가 이상한 기분에 휩싸였다. 오랜 세월 동안 이 부엌에서 수없이 해왔던 일인데 왜 이번에는 이렇게 힘겹게 다가오는 걸까? 아이들이 웃는 모습을 보면서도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고 오히려 멀어지는 듯한 거리감이 커져갔다. 그녀는 자신이 마치 그들의 삶에서 잠시 들렀다 떠나는 손님처럼 느껴졌다. 이 모든 낯선 허전함은 분명히 사람들로 가득한 집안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뿌리는 어쩌면 오래전부터 그녀의 마음 속에 자리한 외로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불현듯 스쳤다. 서현은 식탁에 앉아 멍하니 음식들을 바라보다가 문득 자신이 어린 시절 느꼈던 감정이 떠올랐다. 그때도 비슷한 허전함이었다. 언니와 비교당하며 자랐던 기억이 불쑥 되살아난 것이다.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와도 부모는 언니처럼만 해봐라 라는 말을 습관처럼 내뱉었다. 칭찬 대신 비교가 따라왔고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은 늘 허공에 흩어졌다. 지금의 이 허전함이 단지 가족들이 무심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래된 상처가 다시 고개를 든 것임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평생 쫓아온 것이 사랑받고 싶다, 인정받고 싶다는 갈망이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직면했다. 명절마다 새벽부터 음식을 준비하고 남편과 아이들의 눈치를 보며 최선을 다했던 이유도 결국 그 갈망을 채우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그 마음은 한 번도 온전히 채워진 적이 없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도 아이들이 아무 말 없이 음식을 먹고 방으로 들어간 순간 공허함이 더 깊어진 것이다. 서현은 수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정작 자신은 스스로를 돌본 적이 거의 없었다.
남편에게, 자식에게, 그리고 언젠가 자신을 인정해 주리라 믿었던 누군가에게 기대어 마음을 채우려 했지만 그 기대는 언제나 빗나갔다. 이제야 알 것 같았다. 문제는 남편이나 자식의 무심함만이 아니었다. 자신의 마음을 남에게만 맡기고 스스로를 돌보지 못했던 지난 세월이 더 큰 원인이었다. 순간 서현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러나 이번 눈물은 단순히 서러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지난날의 자신을 이해하게 된 안도감에 가까웠다.
내가 그토록 외로웠던 건 내가 나를 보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서현은 조용히 속삭였다. 가족의 무심함은 바꿀 수 없을지 몰라도 이제부터 자신을 돌보는 방법은 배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 발견한 작은 희망이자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다. 며칠이 지나고 서현은 그동안 늘 뒤로 미뤄두었던 작은 습관을 하나씩 시작해 보기로 했다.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걸으며 바람을 느꼈고 집 근처 도서관에서 오랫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빌려 조용히 페이지를 넘겼다. 가끔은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틀고 차를 한 잔 마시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수고했어, 서연아. 이제는 내 차례야.
아이들이 전화를 걸어왔을 때도 예전처럼 섭섭해하지 않았다. 짧은 안부 인사에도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잘 지내고 있구나. 그거면 됐지.
남편에게도 서운함을 굳이 쌓아두지 않고 하고 싶은 말은 부드럽게 건넸다. 그러자 남편도 어느새 조금씩 달라졌다. 예전에는 당연하게만 여기던 집안일에 고맙다는 말을 하고 가끔은 꽃다발을 들고 들어오는 변화까지 생겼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서현 자신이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던 마음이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게 하는 길이 되었다. 텅 빈 듯 보이던 그 자리는 오히려 자신을 돌보고 채울 수 있는 공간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왜 나만이라는 생각에 매이지 않았다. 대신 오늘 나는 나를 어떻게 기쁘게 할까라는 질문으로 하루를 열었다. 명절이 또다시 돌아왔을 때 서현은 예전처럼 새벽부터 자신을 혹사하지 않았다.
음식도 절반으로 줄이고 아이들에게는 이번엔 내가 좋아하는 반찬 하나씩 가져오면 좋겠다고 부탁했다. 집안은 예전보다 소박했지만 훨씬 따뜻하고 여유로웠다. 그날 밤 서현은 창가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외로움은 나를 괴롭히는 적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든 선물이었다. 지금까지 구독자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중년과 노년의 삶은 때로 외롭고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족이 곁에 있어도 마음 한쪽이 텅 빈 듯 허전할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내 마음을 다시 만나는 기회입니다. 남이 주지 않는 위로를 스스로에게 건네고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그 시간은 오히려 나를 치유하는 선물이 됩니다. 책을 읽고 차 한 잔을 마시며 스스로에게 잘해왔어, 괜찮아라는 말을 해보세요. 그 순간 외로움은 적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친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건네보세요. 그것이 내일을 더 따뜻하게 빛나게 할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함께 나눠주세요.